USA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기다려온 진정한 아이콘의 귀환, 바로 이천이십육 혼다 프렐류드를 소개해드립니다. 수년간의 루머와 콘셉트 공개, 그리고 팬들의 끊임없는 요청 끝에 혼다는 마침내 프렐류드라는 이름을 다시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단순한 복각이 아닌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주행 감각까지 모든 면에서 새로운 시대를 위한 프렐류드가 탄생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프렐류드는 단 한 번의 시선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단순히 클래식한 느낌을 되살린 것이 아니라 현대적인 정재미와 과거 프렐류드만의 감성을 절묘하게 조합해냈습니다. 전면부는 날카롭고 공격적인 인상을 주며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와이드 그릴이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보닛의 주름과 입체적인 펜더는 역동성과 근육질 느낌을 동시에 자아냅니다. 측면에서 보면 낮고 넓은 차체 비율이 쿠페다운 민첩함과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렐류드는 단지 멋진 외모에 그치지 않습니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powertrain입니다. 이천이십육 프렐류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해 친환경성과 퍼포먼스를 모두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기본 엔진은 이 점 영 리터 터보차저 직렬 사기통이며 듀얼 전기모터와 조합되어 약 삼백 마력 이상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혼다 특유의 정밀한 섀시 튜닝과 토크 벡터링 기술이 더해져 전륜구동임에도 불구하고 코너링 성능이 탁월합니다. 시빅 타입 R에서 이미 입증된 혼다의 기술력이 이 프렐류드에도 그대로 녹아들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눈에 운전자 중심 설계가 느껴집니다. 인테리어는 심플하지만 세련되며 최신 기술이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은 시인성이 뛰어나고 중앙에는 floating 방식의 고해상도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지원되며 고급 오디오 시스템과 함께 스마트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버튼 배치는 직관적이며 온도 조절 등 주요 기능은 물리 버튼으로 유지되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시트는 스포티하면서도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고급 가죽 또는 스웨이드 소재로 마감되었으며 컬러 스티치로 포인트를 주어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쿠페치고 꽤 실용적인 편이며 일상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여행에도 충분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이 차의 가장 큰 매력은 과거와 미래를 잇는 연결성입니다. 프렐류드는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혼다의 스포츠 쿠페 정신을 상징합니다. 이번 모델은 완전 전기차는 아니지만 전동화를 향한 과도기적 성격을 지닌 하이브리드 모델로서 향후에 전기 프렐류드 모델로 나아가는 징검다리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점에서 매우 독보적입니다. 외장 색상은 Crystal Black Pearl, Platinum White, Metallic Red 등 다양한 고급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휠 디자인은 십팔 인치와 십구 인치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후면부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인상적입니다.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와 dual 머플러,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트렁크 중앙에는 HONDA PRELUDE 레터링이 크롬 또는 발광 방식으로 뚜렷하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연비 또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기대 이상입니다. 도심 주행 시 이브이 모드만으로도 조용하고 매끄러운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주행에서는 강력한 토크와 가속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예상 복합 연비는 갤런당 삼십오 마일 엠피지 수준으로 퍼포먼스와 효율을 모두 만족시키는 수치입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프렐류드는 혼다 센싱 최신 버전을 기본 탑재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제동, 사각지대 경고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들은 운전의 즐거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높은 수준의 보호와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기본 모델이 약 삼만 오천 달러, 상위 트림은 약 사만 달러 초반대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는 도요타 지알 팔십육, 스바루 비알제트, 닛산 Z 베이스 모델 등과 경쟁하며 퍼포먼스와 하이브리드 효율을 동시에 갖춘 프렐류드는 충분한 경쟁력을 가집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혼다 프렐류드는 단순한 과거 회귀 모델이 아닙니다. 혼다는 이 모델을 통해 자신들의 기술력과 브랜드 유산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하이브리드 기술, 감각적인 디자인, 뛰어난 주행 성능, 그리고 실용성까지 갖춘 프렐류드는 많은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프렐류드는 이제 단지 기억 속의 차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모두 아우르는 진정한 스포츠 쿠페로 거듭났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프렐류드는 여러분이 기다려온 그 차인가요? 혹은 다른 스포츠카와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USA 카 리뷰였습니다. 안전 운전하시고 항상 즐거운 드라이브 되시길 바랍니다.